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보 전달가 투즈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셨던 칠막 오장의 마지막 보스, 진정한 바트라 퀘스트의 크레발 공략 영상입니다. 상금 물약 이백 개 쓰고 클리어 했는데 사실 시간만 있으면 오십 개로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 중간중간에는 다양한 팁들이 존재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놓치지 마세요. Let's get it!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여러가지 방법을 많이 시도해봤습니다. 이전 보스들 공략이었던 멀리 도망치기나 뺑뺑이 다 시도해봤는데요. 물약이 모자라서 깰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는 도중에 정말 엄청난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우선 제 스펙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주시고요. 이 중 가장 중요한 스탯은 명중입니다. 회피가 많이 뜨기 때문에 얼마나 회피가 덜 뜨냐에 따라서 클리어 시간이 차이가 날 것 같아요. 이동속도 버프 음식인 샐러드는 필수로 드셔야 됩니다. 스킬 트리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이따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쫄몹 잡기. 처음 시도했을 때는 상금 물약 천이백 개를 챙겨가도 부족했기 때문에 쫄몹들을 잡을 때부터 뺑뺑이를 돌았습니다. 쫄몹들도 회피가 엄청 떠요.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수동으로 잡는 게 좀 지치더라고요. 하지만 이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물약 남아도니까 한 마리씩만 빼주셔서 자동으로 편하게 잡아주세요. 그래도 여러 마리한테 다굴 맞으면 상당히 아픕니다. 두 번째로 보스 잡기. 이제 본격적으로 보스 잡는 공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보스는 이전 보스들과는 다르게 마지막 쫄몹을 잡자마자 등장합니다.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해두시고요. 어그로 푸는 법과 스킬 쓰는 법만 알면 공략은 끝입니다. 자, 보스 어그로 푸는 방법. 보스를 한 대 치고 여섯 시 방향 계단 아래로 끌고 와줍니다. 그리고 바로 오른쪽 수정과 돌틈 사이 이쪽으로 피해줘야 돼요. 이쪽으로 몸을 숨기면 보스가 인식을 못하고 이블린한테 돌아갈 텐데, 만약 이블린이 보스를 보지 않고 쫄몹을 때리고 있다면 쫄몹을 먼저 잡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타이밍 맞춰서 스킬 쓰기. 보스 어그로를 풀 줄 아신다면 이제 스킬만 잘 쓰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기본 베이스로 알아두셔야 될 건, 보스를 보시면 이블린을 때리려고 준비하는 동작이나 아니면 때리고 있을 때 이때 스킬을 써주셔야 됩니다. 지금이니, 지금이니. 그래야 보스 delay가 걸려서 바로 쫓아오지를 못합니다. 단, 이렇게 타이밍 맞춰서 치고 빠질 때는 스킬을 하나씩만 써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팁! 이렇게 치고 빠질 때의 스킬은 모션이 작고 타격수가 많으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블레이더의 심장 찌르기 스킬 정도?
보스가 회피가 많이 뜨기 때문에 한 대를 때리는 것보다 여러 번 나눠서 때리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 다음 상황별 스킬 사용법. 스킬 쓰는 방식은 두 가지 상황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보스 피가 두 줄일 때, 두 번째는 보스 피가 한 줄일 때. 이렇게 나뉘는 이유는 피가 한 줄 남았을 때부터 보스가 광폭 상태가 되어서 치명타 데미지 일만 이상과 스턴을 먹이기 때문인데요. 피 두 줄에서는 모든 직업 기본적으로 씨씨기 플러스 극딜 스킬 세팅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스킬 콤보를 넣다가 피가 없어서 뒤로 빠질 때 피 채우는 시간 동안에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보스가 공격 모션을 취할 때 사용하는 기본 베이스 스킬 사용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후 내 피가 다시 차면 또 스킬을 풀 콤보로 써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반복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 보스에게 거리를 벌리시려면 한 대 맞자마자 바로 빼주셔야 됩니다. 한 대 맞은 후에 딜을 좀 더 넣다가 거리를 벌리려 하시면 보스가 따라와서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초기화가 될 위험이 있습니다. 피 한 줄 남았을 때는 스킬 풀 콤보를 넣지 마시고 위에 기본 베이스 스킬 사용법으로만 시간이 걸리더라도 계속 쳐주시면 됩니다. 사실 피 한 줄 남았을 때부터는 물약을 거의 안 쓴다고 보면 돼요. 보스가 씨씨기에 걸리면 스킬을 한 대 더 때려주세요. 그럼 이제 상황별 보스 잡는 영상 빨리 감기로 조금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안전하게 보스를 클리어했습니다. 더 좋은 방법을 아시는 분들은 그 방법대로 클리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딜러는 골드 벌기도 힘든데 이 방법을 사용해서 골드를 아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메인 퀘스트 칠 막 오 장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 이 멘트를 듣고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투바.